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. 자, 마르지 않길 기도하는 오케이 박스 오케이 오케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질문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 박스 열어봅니다. 뻥! 질문이 하나 왔습니다. 음경이 휘었으면 안 좋나요? 이 질문 꽤나 많죠. 남성분들이 많이 질문해요. 음경 휘면 좋은 거야, 안 좋은 거예요? 그러니까 좋은 거야, 안 좋은 거야? 이걸, 이걸 좀 우리가 좀 봐야 돼. 뭐에 좋은 거냐, 안 좋은 거냐, 이게 알아야 돼. 사실 음경이 약간 휘어도 자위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을 거예요. 왜냐면 자기가 그 느낌을 잘 아니까 어... 하면서 갈 거 아니에요. 그죠? 안 좋나요? 건강상에 안 좋나요? 일단 그건 no. 그건 크게 뭐 문제되지 않아요. 근데 약간 이런 경우 있어요. 원래 내가 약간 휘어져 있다. 원래 휘어져 있어요. 그건 그냥 괜찮은 거예요. 근데 내가 음경이 다쳤던 적이 있었어. 어, 빡 했는데 다친 경험 이후에 음경이 막 꺾이기 시작했어. 그건 병원 가봐야 돼. 알겠죠? 그때 병원 가야 되는데 그때도 난 괜찮아 하면서 <laughs> 놀게 하면 안 돼요. 알겠죠? 자, 근데 미래의 나의 매력적인 성의 모습에서의 안 좋나요? 라면 그거는 복불복이다. 약간 이런 <laughs> 설명을 하면 좋을지 모르겠는데, 어른들이 쓰시는 그렇게 등 긁는 거 있잖아요. 효자손. 그죠? 이 효자손 보면은 그 요즘은 막 세련되게 막 나오지만 예전에는 이 나무 막대기 구부러진 거 있잖아요. 그걸로 마사지하거나 이렇게 등 긁는 그런 도구 있어. 그죠? 인위적으로 공장에서 뽑은 게 아니라 자연에서 있는 나무들을 이렇게 잘라다가 이렇게 만든 것도 있단 말이에요. 그지? 나무. 그거 모양 보면 다 다르잖아. 그지? 근데 나한테 그렇게 잘 맞는 모양이 있어. 묘하게 나한테 잘 맞는 게 있어. 그거예요. <laughs> 알겠죠? 우리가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모습은 약간 이래도 어우 딱 쥐고 내 몸을 딱딱 누를 때 막 혀를 빡빡 누르는 거야. 빡. 어 너무 시원해. 모양은 약간 별거 없는데 반듯한데 어 나랑 안 맞는 게 있단 말이야. 그지? 그러니까 성교도 마찬가지예요. 무수히 많은 <laughs> 남성들이 있지만, 모습들이 있지만 이게 다 휘어져서 나쁘냐, 기능이 떨어지냐, 별로 안 좋냐, 아니라고. 딱 맞는 사람을 찾는다고. 알겠죠? 어 너무 시원해 막. 그죠? 약간 휘었지만 대박일 거야 라고 생각하면 돼. 알겠죠? 난 그런 마음이 너무 멋있다 생각해요. 그래서 어 난 휘었어, 아 나는 별로일 거야, 애들이 나 휘었다고 놀려, 꺼지라 그래. 알겠죠? <laughs> 속아라 그래. <laughs> 어쩌라고. 난 내게 짱이야. 휘었으면 안 좋나요? 그런 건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. 근데 다친 적 있다면 한번 병원에 내원해서 진찰 한번 받아보세요. 자, 오케이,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오케이 오케이였습니다. 안녕.